중둔근은 다리를 바깥으로 벌릴 때 작용하는 근육이에요. 중둔근이 약해지게 되면 골반의 안정성 확보를 위해서 내전근 혹은 대퇴근막장근이 과긴장할 수 있습니다. 두 근육은 고관절을 내회전시키는 근육이에요. 두 근육이 짧아지신 분들은 스쿼트를 했을 때 무릎이 안쪽으로 모이게 되고 바깥쪽 공간이 좁아져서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루프밴드를 사용해 보세요. 루프밴드를 허벅지 위치에 놓으세요. 두 다리는 골반 넓이만큼 벌려줍니다. 발끝은 살짝 바깥을 향하게 해주세요. 팔을 앞으로 길게 뻗고 발 뒤꿈치에 체중을 실은 상태에서 천천히 무릎을 구부리면서 내려갑니다. 무릎을 구부리고 내려갈 때 다리를 바깥으로 벌리게 되면 중둔근이 활성화되면서 무릎이 안쪽으로 모이는 동작을 막을 수가 있어요. 루프밴드를 사용해서 스쿼트를 하게 되면 중둔근을 강화시키면서 무릎 통증 없이 스쿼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.